그래서 살짝 예상하고 왔는데 안 돼요. 고민을 좀 더 해보고.
한 명만 뽑아야 돼요? 안 되는데 이거 정말 우열을 가릴 수도 없단 말이에요. 저의 고정픽 1등은 우리 울림의 차준호 연습생.
근데 저의 one pick은 전데.
준호요? 되게 애가 밝고 웃음이 많아요. 맨날 저만 보면 웃거든요. 뭐하냐?
잠깐만, 내가
뭐해? 입술에 피지가 있어.
아니, 아, 입술에도 원래 있어요, 형.
안 식냐?
네.
네요.
아직도 많이 로봇 같은가요?
사람입니다. 정확하게 되게 밝고 활발한 아이입니다. 준호는 저 뽑았겠죠, 설마. 준호 안 뽑았으면 저 진짜 준호한테 서운합니다.
요한이 형.
어?
죄송합니다.
안 뽑았어요?